하나네하루.
これジーニーじゃとするが、キュッキュッキュッってするが、プルルルって出てくるが、はなちゃん何お願いしたい？
うん。
3つ。
うん、地震がならんように。で、2番はスミコがジェヌポ。
おー。
3つ目は、はなちゃんはすごいお願いをピルコや。
何する？
그때、はなちゃんは바로はなちゃんのココちゃんの인형 있잖아。
うん。
それが
うん。うん。
움직이면 좋겠어!
あ
살아나 있으면 좋겠어.
あ。ああ、本物のココちゃんにな。
오, 세게 온다. 어?
何何何？
여기 밑으로 들어와.
うん。
어, 지나갔나?
うん。
아, 5초 전에 문자 왔는데. 어, 방송 나오네.
우와, 이런 거 처음이네.
응, 갔나 보다, 지진.
어, 깜짝 놀랐다.
아, 문자 소리가 제일 커서 내가 깜짝 놀랐네.
어, 나도.
삐삐삐 이래가지고.
하나 자고 있어.
야, 하나 되게 잘 자.
ごめんごめん、あびっくりしたな。びっくりしたな。ごめんごめん。
하나 되게 특이한 자세로 자네.
地震速報。
아주 작은 지진이긴 한데.
う ん。
깜짝 놀랐네.